자, 지금 500등대 구간입니다. 발키리 냈는데 기사 같은 라인에 깔아주고요. 상대가 뭐 내는지 보고 낼게요. 헤드 나오는데 덱 상태 보니까 라바죠. 다고 뽑고 고통 날려줄게요. 이거 푸세로 다 잘리죠? 이렇게 라바는 2배 타임 전까지 뭘 해도 수비가 되기 때문에 최대한 딜 넣어주시면 돼요. 상대 고우리로 시간 버는데 이거 푸세 살릴게요. 발키리로 자르면서 들어오네요. 다고로 막으면서 진화 턴 돌려줄게요. 풀머한텐 한 대 맞고 고통 날려줍니다. 화살로 수비하는데 앞푸세 놓고 바로 가드 예측해줄게요. 상대 어쩔 수 없이 헤드 뽑는데 진다고로 막으면서 고통 미리 날려서 독댐 들어가게 몸빵해줄게요. 어디 막을지 애매해서 그냥 무시해버리는 상대. 왼쪽으로 라바 들어오니까 오른쪽에 고갱 찔러줄게요. 안 맞고 왼쪽에 힘 실어오는데 여기서 잘 막아야 돼요. 임페를 앞에 두면서 번개 쓸 거면 지금 쓰라고 강제해줍니다. 임페 부수면서 올인러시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타워피가 많다면 좀 대주는 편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도 도둑이 타워에 꽂은 다음에 안전하게 인타를 깔아버리죠. 마찬가지로 풀머가 타워를 때린 후 기사를 둬서 최대한 시간을 끌었어요. 여기선 화살이 다고 쪽이 아닌 푸세 쪽으로 날아오면서 고갱 절반이 죽어버렸어요. 하지만 틀어막아버려서 상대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게임 던지죠.
아, 그리고 제가 재밌는 컨텐츠를 하나 기획 중인데 자꾸 날 이긴다고 헛소리하는 친구가 있죠. 상호 동의하에 메일 주시면 제 사비로 상금 걸고 매치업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